하브루타로 풀어낸 성경, 삶의 중심으로.
하브루타 학습법을 기독교 교육에 적용하여 질문과 대답의 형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질문자와 대답자 역할을 번갈아 맡으며 대화를 통해 성경의 깊은 의미를 발견해 봅시다.
준호야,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느헤미야서를 공부하기로 했지? 느헤미야가 무슨 일을 했는지 궁금해.
응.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은 사람이지? 근데 팔 장부터는 성벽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이야기가 나와.
맞아. 팔 장에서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에스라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장면이 나와. 근데 궁금한 게 있어. 왜 사람들이 다 물의 문 앞에 모였을까?
음. 그건 아마 특별한 장소였나 봐. 성경에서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물의 문 앞 광장에 모였다고 했어. 그리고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라고 했대.
아, 그럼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싶어서 자발적으로 모인 거네. 근데 에스라가 책을 읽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
응, 그 부분 재밌었어. 에스라가 책을 펴자 모든 사람들이 일어섰대. 그리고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사람들이 아멘 아멘 하면서 손을 들고 땅에 엎드려 절했어.
맞아. 그런데 왜 사람들이 그렇게 예배를 드렸을까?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존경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 같아. 우리도 교회에서 성경 봉독할 때 일어서잖아. 그런데 질문. 에스라가 율법책을 읽었을 때 레위 사람들이 뭘 했는지 알아?
음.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 사이에 서서 율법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었대.
맞았어. 근데 사람들이 율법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는지 기억나?
사람들이 다 울었어. 왜냐하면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 자신들의 죄를 깨달은 거지.
정확해. 그런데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뭐라고 말했는지 기억나? 계속 울지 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고 했어. 그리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고 말했어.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내 생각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된 것이 슬픈 일이 아니라 기쁜 일이라는 뜻인 것 같아. 자기 잘못을 알게 되면 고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니까 슬퍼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아, 그래서 사람들이 나중에 음식도 나누고 큰 잔치를 벌였구나. 근데 다음 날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어?
다음 날에는 족장들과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을 더 깊이 공부했어. 그러다가 초막절에 관한 내용을 발견했지.
초막절? 그게 뭐야?
초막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초막에 살던 것을 기억하는 명절이야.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셨다는 걸 기억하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은 나뭇가지로 초막을 만들고 칠 일 동안 그 안에서 지내라는 명령이 있었어.
아, 그래서 사람들이 산에 가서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지붕 위나 뜰에 초막을 만들었구나. 근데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의 때로부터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적이 없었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이야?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뜻 같아. 여호수아 시대 이후로 이렇게 온 백성이 함께 초막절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지. 그만큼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았던 거야.
그렇구나. 그럼 구 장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어?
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모였어. 그리고 자기 죄를 고백하는 시간을 가졌지.
맞아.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께 긴 기도를 드렸어. 그 기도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기억나?
응. 처음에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찬양했어. 그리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역사, 광야에서 인도하신 일, 약속의 땅을 주신 일 등 이스라엘 역사를 쭉 이야기했지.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다고 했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하나님께 불순종했다고 했어. 하나님이 그렇게 잘해주셨는데도 말이야. 그래서 이방 나라들의 지배를 받게 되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대.
그렇구나. 그래서 구 장 마지막에 백성들이 어떤 결정을 했지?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기로 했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겠다고 약속한 거지.
십 장에서는 그 언약에 누가 도장을 찍었어?
느헤미야를 비롯한 지도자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먼저 도장을 찍었어. 그리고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겠다고 맹세했지.
그들이 특별히 지키기로 약속한 것들은 뭐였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기, 안식일을 지키기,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빚을 탕감해주기, 그리고 성전을 위해 헌금하고 첫 열매를 드리기로 약속했어.
왜 이런 약속들이 중요했을까?
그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이었기 때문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이 율법을 잊고 살았는데 에스라가 다시 읽어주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살았어야 했구나라고 깨달은 거지.
아, 그럼 느헤미야 팔 장부터 십 장의 중요한 교훈은 뭘까?
내 생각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들었을 때 울었고 회개했고 기뻐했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했잖아.
맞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배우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혼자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도 중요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했잖아.
우리도 성경을 잘 읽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그리고 교회에서 말씀 들을 때 정말 귀 기울여 들어야겠어.
맞아. 그리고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회개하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서 기뻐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오늘 느헤미야서를 통해 많은 걸 배웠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걸 알게 되었어.
응. 이런 하브루타 공부 정말 재밌다. 다음에 또 다른 성경 이야기도 같이 공부하자.
좋아. 다음에 또 만나자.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마세요.